저희가 이제 팀으로 돼 있기 때문에 결혼이 생긴다거나 뭐 코로나 때 아프거나 이래도 그런 거는 또 답변이 빨리빨리 돼 있고, 금액은 조금 뭐 저렴한 편인데 이제 효과를 좀 극대하게 낼 수 있는 거를 많이 이제 권유드리고, 조금 더 전문성 있고 저희가 직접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더 많이 기른 거죠.
네. 네, 네, 네. 네. 안녕하세요. 골드닥터스 최재민 PD입니다.
안녕하세요. 골드닥터스 이국진 대표입니다.
네, 오늘은 저희가 골드닥터스와 함께했던 그 병원들이 얼마나 성장했는지 이런 것들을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. 작년에 우리가 1, 2월 달에만 해도 우리가 이제 마케팅을 의뢰하면 병원들이 대기 시간이 좀 길었었잖아요. 최소한 뭐 한 달, 두 달 이렇게 걸렸었는데 지금 조금 그런 부분들이 줄어들지 않았나요?
좀 줄어들었죠. 직원들도 많이 늘어났고, 그 다음에 이제 사람과 이제 뭐 AI가 이제 협동하는 시스템도 있고, 예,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제 컨텐츠가 저희가 워낙 병원을 많이 하다 보니까,
제가 봤을 때는 또 팀 체계도 좀 잘 돼 있는 것 같은데 시스템이 좀 잘 돼 있으면 그럼 업무 진행이 좀 더 원활하기도 하고 카카오톡에서 이제 답변이라든지 병원 응대라든지 이런 것들도 좀 시스템화 잘 돼 있는 것 같은 것 같아요.
그렇죠. 저희가 이제 팀으로 돼 있기 때문에 결혼이 생긴다거나 뭐 코로나 때 아프거나 이래도 그런 거는 또 답변이 빨리빨리 돼 있고, 서브나 또 피드백을 옆에서 서포트 해주는 팀 안의 직원들이 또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뭐 걱정 안 하시고 하셔도 됩니다.
네. 솔직하게 대표님이 생각하셨을 때 골드닥터스의 광고를 의뢰를 많이 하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첫 번째, 많은 레퍼런스를 가지고 있고, 그 많은 병원이 선택했을 때는 또 이유가 있겠죠.
아, 레퍼런스. 예.
근데 그것들을 또 원장님이 아시겠죠.
그렇죠. 예, 예.
이제 가성비, 굳이 필요 없는 거는 권하지 않습니다. 금액은 조금 뭐 저렴한 편인데 이제 효과를 좀 극대하게 낼 수 있는 거를 많이 이제 권유드리고, 예를 들어 그런 것 같아요.
네. 네, 네, 네. 네.
계약서대로 했는데 그게 만약에 저희가 한두 달, 세 달 했는데 효과가 없으면 뭔가 더 해드려요.
네.
아, 이게 합리적이다. 이게 바꾸는 게 맞을 것 같다. 지금 여기에 트렌드 이거 같다. 그러면 저희가 이제 바꾸거나 뭔가를 더 해드린다거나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.
결과적으로 좀 더 잘 될 수 있도록 뭐 고민을 많이 하고 뭐 해줄 수 있는 걸 더 찾아본다라는 거네요.
그렇죠. 그렇기 때문에 우선 병원이 먼저 잘 돼야죠.
네, 네. 그래도 가장 기본적으로 어쨌든 사람이 오게 만들고 찾게 만들 수 있는 거는 이제 마케팅이다 보니까 그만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.
그렇지.
뭐 광고도 폭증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작년 성장률이 꽤 되죠. 150% 성장했다고 들었는데, 예.
그렇죠. 뭐 미니멈으로 잡아서 그 정도고 더 했을 수도 있다고 봅니다.
네.
인원도 많이 는 것도 있고 전문 인력들을 많이 제가 또 스카우트 해온 것도 있어요.
네. 아, 네. 아,
제가 이제 뭐 만나보고 괜찮은 분들 있으면 많이 스카우트 해왔죠.
네.
조금 더 전문성 있고 저희가 직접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을 더 많이 기른 거죠.
네.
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블로그만 실행을 했는데 뭐 스마트 블로그라 그래서 이제 한창 뭐 메인 키워드는 뜨고 있는 뭐 그런 것도 이제 직접 실행을 하게 되고, 이제 디자이너가 이제 회사에 이제 워낙 많아지면서 디자인을 해드릴 수 있는 거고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좋은, 좋은 전문 인력들을 뭐 스카우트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